칠. 신경 클리닉. 사티 수행을 하면 마음을 정화하기 전에 몸이 먼저 정화된다. 사티 수행은 마음 정화이자 신경 클리닉 프로그램이다. 마음 공간에 입력된 데이터는 자체 에너지를 가지고 마음 공간에 존재하는 기억 이미지와 결합하고 에너지를 이전받아 마음 공간에 착상한다. 마음 공간에 입력된 데이터 이미지는 자체 에너지를 가지고 마음 공간에 존재하는 기억 이미지와 결합하고 에너지, 마음 오염원, 에너지를 이전받아 마음 공간 신경 조직에 착상한다. 지나온 삶의 흔적이나 나만의 추억거리 등은 기억 이미지 형태로 마음 공간에 저장된다. 마음작용은 신경작용으로 만들어진 사이버 공간이기 때문에 기억 이미지가 착상한 마음 공간은 뇌를 중심으로 한 신경 조직에 직접 영향 미친다. 마음이 무겁고 오염됐다는 것은 신경 조직이 오염돼 제대로 기능하지 못한다는 의미다. 사티 수행으로 마음 맑히면 신경 조직으로 만들어지는 신경 전달 물질이 정상화돼 몸과 마음이 건강해진다. 신경 청소는 신경 조직에서 하는 것보다 마음 공간에서 알아차림 기능인 사티를 활용하는 것이 효과 있다. 마음 공간에 입력된 기억 이미지가 에너지를 많이 흡수한 상태를 스트레스, 업장, 기억 질량, 마음 무게, 에너지 뭉침이라고 한다. 마음 공간 신경 조직에 존재하는 기억 이미지가 가진 에너지, 질량, 총량만큼 마음 공간은 하중받는다. 그리고 마음 공간에 가해지는 하중이 클수록 마음 상태는 무겁고 피로해진다. 에너지를 많이 가진 기억 이미지가 마음 공간에 착상하면 마음으로부터 하중받은 신경조직은 단위 면적당 질량이 높아지고 수축하고 경직된다.
신경조직이 몸에서 하는 일을 이해하면 그것이 얼마나 큰 문제를 일으키는지 알 수 있다. 신경조직은 몸에서 전기, 통신, 화학작용을 일으켜 생명유지 핵심 기능을 담당한다. 신경조직은 전기작용으로 몸과 마음 안팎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를 관련된 곳으로 전달해 필요한 화학 제품, 신경전달 물질을 만들어 몸과 마음을 유지한다. 그런데 신경조직이 수축하고 굳어진다는 것은 전기, 통신, 화학작용에 이상이 생긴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되면 먼저 몸의 면역력이 낮아지고 몸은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무방비 상태로 노출되고 마음은 무기력해진다. 그래서 스트레스, 아사바, 업장, 마음 무게, 기억 질량 등을 만병 근원이라고 한다. 사람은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운동이나 등산을 하고 노래도 부른다. 눈 밝은 스승을 찾아 법문을 듣고 삶의 지혜가 담긴 책을 읽거나 자원봉사 등 사회활동도 한다. 그러면 일시적으로 마음이 가볍고 스트레스도 풀린 것 같다. 그러나 혼자 있으면 미운 사람은 여전히 밉고 욕망이나 서운함 또한 그대로다. 운동도 마찬가지다. 할 때는 근육이 이완되는 것 같지만 돌아보면 항상 그 자리다. 원인에 따라 처방해야 유효성이 나온다. 운동 부족으로 굳어진 근육이나 신경 조직은 운동으로 이완시킬 수 있다. 그러나 기억 이미지가 에너지를 많이 흡수해 수축되고 경직된 신경 조직은 흡수한 에너지를 해체해야 이완되고 정상으로 돌아온다. BUDDHA가 만든 기억 질량 해체 이론과 기술을 마음과학과 사띠 수행이라고 한다. 기억 이미지가 흡수한 에너지를 해체하기 위해서는 신경 조직보다 마음 공간으로 들어가 알아차림 기능인 사띠를 활용해 기억 이미지와 결합한 마음 오염원을 해체해야 한다.
뇌나 신경과학으로 뇌나 신경작용은 관리할 수 있지만 마음작용과 연계돼 발생한 현상이거나 신경청소 등은 마음을 활용해 관리하는 것이 실제적이고 유효성도 높다. 마음과학은 기억 이미지 속으로 들어가 기억 이미지가 흡수한 에너지를 해체하기도 하고 마음 공간 바깥에서 마음 공간에 압력을 가해 기억 이미지가 흡수한 에너지를 해체하기도 한다. BUDDHA는 알아차림 기능인 사띠를 감각 대상에 밀착 고정해 일 차로 압력을 얻고 사띠를 이용해 그 압력을 마음 공간에 재차 가하면 수십 배 증폭되고 그렇게 증폭된 압력으로 기억 이미지와 결합된 마음 오염원이 해체되는 것을 발견했다. BUDDHA는 사띠와 사마띠를 이용해 마음 무게, 기억 질량, 감소 원리와 기술을 발견했다. 그 이론을 마음과학, 기술을 사띠 수행이라고 규정했다. BUDDHA가 보리수 아래서 발견한 것은 기억 질량을 해체하고 지나온 삶의 영향력으로부터 벗어나 자유롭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었다. 그 순간 오른손으로 땅을 짚고 내가 자유와 행복으로 가는 길을 발견했다고 선언했다. 이것이 BUDDHA가 보리수 아래서 깨달은 내용이다. 사티 수행은 기억 이미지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기억 이미지가 흡수한 에너지 뭉침을 해체하는 것이다. 조금만 노력하면 기억 이미지가 흡수한 에너지 뭉침 마음 오염원을 해체하고 맑고 아름다운 마음 상태를 가꿀 수 있다. 사티 수행이 지향하는 바는 마음 건강과 청정이기 때문에 몸의 정화나 건강함은 강조하지 않는다. 사티 수행으로 마음을 건강하게 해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자는 것을 강조할 뿐이다. 서양 의학은 마음 안정이 신체 건강에 크게 영향 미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뇌신경계, 심혈관계, 내분비계 등 거의 대부분 치명적인 질병은 마음에서 시작한다고 강조한다.
한의학은 몸의 병은 마음에 기인하기 때문에 마음을 다스려야 몸의 병도 다스릴 수 있다고 생각한다. 최근에는 마음 정화, 안정, 건강, 에너지 등을 다루는 사띠 수행을 많이 주목한다. 우울증과 같은 몇몇 정신질환은 사띠 수행을 치료와 예방의학 차원에서 주목한다. 신경조직이 외부 충격으로 타격받으면 그 지점을 중심으로 에너지 뭉침이 형성된다. 몸 상태가 좋거나 날씨가 쾌적할 때는 뭉쳐있던 에너지가 신경조직을 따라 분산되지만 몸이 피곤하거나 날씨가 좋지 않을 때는 분산됐던 에너지가 타격 입은 지점으로 다시 뭉친다. 그러면 그 지점이 아프고 불편하다. 현 단계 동서양 의학은 신경조직을 봉합하고 치료할 수는 있지만 신경조직에 착상한 에너지 뭉침을 발견하고 해체할 수 있는 이론과 기술이 없다. 사띠 수행자는 오랫동안 수행하면서 알아차림 기능인 사띠와 사띠 집중 기능인 사마띠가 향상하면 신경조직이 타격 입을 때 형성된 에너지 뭉침이 해체되는 것을 발견했다. 사띠와 사마티 힘을 강화하면 신경조직에 형성된 에너지 뭉침이 해체되고 신경조직이 정화된다. 물리운동이나 화학약품으로도 해결되지 않던 것이 사띠와 사마티 힘으로 신경조직 스스로 자가치료한다. 어디에 초점 두고 출발점으로 삼느냐에 따라 강조점이 달라지고 전문 분야가 나눠진다. 수행자는 마음 건강과 청정으로부터 출발하고 의사는 몸 건강에서 출발한다. 사띠 수행은 자유와 행복, 마음과 수행에 초점 두고 출발했다. BUDDHA도 몸이 아프면 지바카라는 주치의가 돌봐주었다. BUDDHA는 해당 분야 전문가를 통해 도움받는 것이 현명한 자세라고 보았다. 마음 다루는 것은 BUDDHA나 수행자가 전문가고 몸 다루는 것은 의사나 그 분야 전문가가 전문가다.